삼각형이 있다 없다. 삼각형에 대한 얘기는 잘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삼각형을 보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삼각형은 뭐냐? 짠!
어, 진짜 삼각형이에요.
딱 보이시죠?
<laughs>
지금 정면에 보이시면 제 팔 그리고 어깨를 연결한 부분이 뭐죠?
삼각형이요.
삼각형이요.
정확하게 삼각형이에요.
어.
이게 바로 우리들이 흔히 얘기하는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스윙을 할 때 이 삼각형이 잘 유지가 돼야 되는데요.
음.
제가 장새별 아나운서한테 질문을 좀 할게요.
네.
자, 제가 구간별로 나눠서 할 텐데, 자, 이게 어드레스예요. 어드레스에는 삼각형이
있어요.
있죠? 있습니다.
네.
이렇게요. 자, 그리고 테이크백으로 가볼게요. 테이크백으로 갔어요. 자, 여기서는 삼각형이 있어요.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백스윙을 들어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는 삼각형이 그렇지만 여기까지는 있어요.
어, 조금 찌그러졌어요. 아.
네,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는요.
안 보이는데요?
그렇죠. 없습니다. 왜냐하면 클럽이 몸이 회전을 해서 클럽이 뒤쪽으로 가니까 삼각형이 잘 안 보이고요.
네.
자, 다운스윙을 했어요. 여기서는
살짝 보일랑말랑 하는데요?
여기서도 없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임팩트는 다시 그렇죠.
<laughs> 어, 다시 생겼어요.
있어요. 그 다음에 팔로우에는 있습니다.
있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피니쉬에는 당연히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자, 제가 있는 구간이 어디였으면, 어디였냐면 어드레스, 테이크백, 백스윙까지는 삼각형이 장새별 아나운서가 보기에도 다 있어 보이고요.
아. 있었어요.
그 다음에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그리고 이 부분보다는 임팩트, 그리고 다시 팔로우까지 삼각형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리고 피니쉬는 없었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했을 때부터 이 부분도 요, 그 정면에서 이 삼각형 유지하는 부분은 지금 백스윙 구간부터 임팩트 팔로우 구간, 결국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서 삼각형이 유지가 돼야지만 아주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삼각형을 유지하게 되면 일단 뭐가 좋은지 좀 설명드리면, 첫 번째, 일관성이에요.
음.
음, 사람들이 스윙을 할 때 뭐, 아, 오늘은 잘 맞았는데 내일은 안 맞아. 오늘은 스윙이 잘 됐는데 내일은 스윙이 왜 안 돼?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그런 게 이제 일관성이고요. 그리고 아, 진짜 나도 몸으로 치고 싶거든. 근데 몸으로 치지 않고 맨날 팔로 쳐. 몸으로 치라고 하는데 맨날 팔로 쳐. 이런 분들, 몸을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클럽 헤드를 던지라고 하는데 난 도대체 던진 느낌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분들, 이런 중요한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삼각형을 잘 유지해서 스윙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다 갖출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드레스부터 삼각형을 잘 유지하고 잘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어드레스에서는 삼각형이 보였어요. 근데 지금 이 삼각형이 어, 저랑 똑같이 만드세요. 이거는 절대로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고 모양이 다, 그립을 잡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 삼각형이 조금 다르게 나올 수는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립을 잡을 때 지금 저는 이렇게 딱 이 제 그립에 맞춰서 제가 이거를 테이프를 붙였기 때문에 이, 이게 정확하게 보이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위크 그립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테이프가 조금 더 이쪽으로 와야 될 테고요. 그리고 또 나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해요. 그러면 테이프가 좀 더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모양은 바뀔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삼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내 팔과 내 몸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삼각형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모양이 중요한 게 절대로 아니라 내 이 삼각형을 유지해서 몸통이 같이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 팔과 내 몸이 같이 하나로 이루어질 수 있게 역할을 하는 게 어딜까요?
팔과 몸이
팔과 내 몸이 하나로 연결이 되는 구간, 부분.
하나로 연결이 되는 겨드랑이 쪽일까요?
정답.
오, 어, 이, 이거 약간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겨드랑이밖에 없겠네요.
딩동댕. 맞아요. 어, 네, 좋아요. 맞아요. 이 겨드랑이가 결국 이 팔과 몸이 잘 붙어 있게끔 만들어져야지만 이 삼각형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근데 제가 이 겨드랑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제가 겨드랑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겨드랑이를 붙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붙이는 분들이 많냐면 이렇게 붙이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 팔하고 겨드랑이랑 붙이라고 하니까 옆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드레스를 해서 이쪽 옆쪽으로 이렇게 붙게, 때, 붙게 때문에 팔꿈치가 내 몸쪽으로 붙게 되고, 그러면서 회전력이 약해요. 왜냐하면 팔은요 항상 이렇게 몸이 돌면서 이렇게 넓게 넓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내 몸 겨드랑이를 붙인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팔을 붙이게 되면 내 몸하고 붙어있는 구간이 넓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아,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고서는 손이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니까 아, 나는 몸통 스윙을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자, 겨드랑이가 붙는 구간은, 팔이랑 겨드랑이가 붙는 구간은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겨드랑이가 딱 붙는 느낌이 아니라 이 팔이 내 몸 앞쪽으로 와서 겨드랑이가 붙는 구간은 제가 측면에서 좀 보여드리면 요 부분, 요 부분 아주 되게 작아요. 네, 크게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이 이렇게 탁 붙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더 쉽게 하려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팔을 몸 앞에 이렇게 놓고 그대로 팔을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앞쪽에서 이렇게 붙기 때문에 뒤쪽 삼두죠.
네.
팔 뒤쪽 부분이 삼두인 부분이 내 몸에 딱 붙으면서 가슴 옆쪽 부분의 겨드랑이 부분이 아주 살짝 붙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야 팔꿈치가 떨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 팔로우 이 상태가 다 되는 거죠. 절대로 옆에서 이렇게 붙는 게 아닙니다.
음.
아시겠죠? 그래서 어드레스를 할 때도 항상 팔이 내 몸 앞쪽에서 겨드랑이가 붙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지금같이 나만의 삼각형이 띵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스윙을 시작을 할 거예요. 스윙을 시작을 해, 할 건데 제가 테이크백 구간에서는 삼각형이 있다 없다?
있었어요.
그렇죠.
네.
있었어요. 분명히 존재를 해야 돼요. 그런데 어떤 식으로 스윙을 하는 분들이 많냐면, 자, 어떻게 되죠? 삼각형이
어, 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음. 네.
없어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시작부터요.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면 어드레스 해서 이제 아무래도 스윙을 시작을 할 때 어, 손이나 팔을 사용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클럽을 이제 뒤로 들, 위로 올리거나 회전을 시키려고 하면서 손을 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손을 돌리기 때문에 팔뚝이 돌아가게 되고, 팔뚝이 돌아가게 되면 지금 장새별 아나운서처럼 이 부분이 어떻게 되죠? 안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삼각형이 벌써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음.
존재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이 없기 때문에 내 몸의 힘을 쓰는 게 아니라 팔로 스윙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 올리니까 당연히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어깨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좀 비슷해요. 똑같은 모양이겠지만 어깨를 사용을 할 때도 이렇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럼 지금도 당연히 없어지죠. 네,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절대로 없어지면 안 돼요. 무조건 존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최대한 손과 팔, 몸 하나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해서 요 삼각형 자체가 그대로 스윙을 하는데 대신 척추각을 그대로 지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드레스 때 우리가 기울어 놨잖아요. 그럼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전체적으로 스윙의 시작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왼쪽 어깨가 살짝 밑으로 떨어지고요. 겨드랑이가 계속 붙어 있고 팔의 움직임이 변화가 없으니까 삼각형이 정면에서 보이게 되고, 손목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클럽 헤드는 지금 측면에서 보이듯이 약간 앞쪽에 놓이게 돼요. 이 부분이 이렇게 되면은 절대로 안 돼요. 뭐 일직선상으로 놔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테이크백에서는 손목이 움직이지 않게 되면 클럽 헤드가 약간 앞쪽에 놓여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손의 움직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은 전체적으로 다 같이 움직이면서 돈다 대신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즉 배나 몸통이 낮춰져 있는 상태에서 삼각형이 그대로 돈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전체적인 움직임, 그리고 손이 움직이지 않았을 땐 클럽 헤드가 이렇게 앞쪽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삼각형 잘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백스윙으로 가볼 텐데요. 여기서 위기가 한 번 더 찾아와요. 백스윙을 들 때 삼각형이 없어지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오.
네, 왜 그러냐면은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없어졌죠?
네.
없어졌죠?
네.
근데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별로 그렇게, 네?
어, 지금 이게 위기라는 건가요? 지금 이게 없어지면 위기예요?
위기죠. 왜냐하면 백스윙 때는 삼각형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아. 있었어요.
그렇죠, 있었죠.
네.
근데 지금은?
없어요.
그렇죠. 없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유지가 안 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테이크백, 백스윙을 들었을 때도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왜 삼각형이 없어지냐? 보통 테이크백을 한 상태에서 클럽을 들어 이제 백스윙을 할 때는 클럽 헤드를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손목만 사용이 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음.
그래야 내가 클럽을 잘 받치고 있고 내 몸통으로 클럽을 들어 올릴 수가 있는데, 보통 여기서 클럽 자체를 들어 올린다거나 돌린다거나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팔을 위로 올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서 테이크백을 하고 클럽을 들어 올리면서 팔을 들어 올리게 되면 당연히 이 삼각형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무너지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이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삼각형은 그대로 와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팔을 들어 올리거나 팔을 돌리려고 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을 들어 올리면, 자, 지금처럼 이렇게 백스윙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현 프로 백스윙을 할 때는 다른 것보다도 코킹이 중요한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대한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 클럽 헤드만 살짝 들어 올려지면 사실 백스윙이 끝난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런 힘을 쓰는 게 아니라 내 몸의 힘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이제 아까 몸의 힘이 아니죠. 팔의 힘이죠. 팔의 힘을 쓰게 되면 다운스윙을 할 때 어떤 문제점들이 생기냐면 몸이 써지는 게 아니라 팔의 힘이 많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도 팔로 내려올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하고, 자, 백스윙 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클럽이, 아, 클럽이 아니라 삼각형이, 테이프가 지금 보이시는 대로 잘 보여져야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보여져야지만 내가 삼각형을 잘 유지하고 클럽을 잘 들어 올려서 이 밑부분으로 클럽을 잘 받치고 있고, 그러면 그립 끝쪽에 힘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음.
여기까지는 이제 백스윙이에요. 아, 이해되시나요? 삼각형이 계속 유지가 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렇죠?
어.
네, 이렇게 유지가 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는 어떻게 됐죠? 당연히 없어지겠죠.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이제 몸을 회전시키고 클럽이 조금 더 뒤로 가기 때문에 정면에서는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없어졌어요. 그럼 이제 백스윙 top은 없어졌고, 다운스윙에서도 당연히 제가 어떻게 됐죠? 없어지고, 그 다음에 임팩트에서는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죠?
다시 생겼어요.
다시, 그렇죠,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생기지 않은 분들도 많죠. 왜냐하면 임팩트를 할 때 우리가 공을 강하게 친다거나 또는 끌고 오는 힘들이 강하게 되면은 클럽을 바깥으로, 삼각형을 즉 내 몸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내 몸 쪽보다는 삼각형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즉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공이 탁 맞을 때는 정면을 유지한 상태에서 맞아야 되는데, 공을 강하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이 내 몸 앞으로 오기보다 몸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삼각형을 유지하지, 유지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자, 사실은 생각해 보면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어드레스를 해서 어드레스를 했던 그 자리로 백스윙이 들어서 다운스윙 때 다시 되돌아오면 돼요.
오는 거죠. 네.
원래는. 그렇죠. 근데 이제 연속 동작으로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되돌아오는 힘보다는 강하게 치려는 힘으로 인해서 이 삼각형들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공을 맞았을 때 이렇게 맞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아, 이게 이 팔이 이렇게 접혀 있거나 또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빠져 있거나 이렇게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삼각형 유지가 좋냐면, 백스윙에 들었죠. 그러면 다운스윙 때 뭐가 먼저 움직이죠? 당연히 그렇죠.
하체.
하체의 리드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 삼각형이 보이려면 팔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당연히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 테이프가 바깥쪽, 즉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내려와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 팔이요, 이렇게 되어 있던 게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 팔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테이프가 더 이렇게 보이게끔 로테이션이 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야지만 내 몸쪽에 더 붙게 되면서 그립 끝쪽은 내 몸으로 더 들어오고 클럽 헤드는 어디로 가겠죠? 더 공 쪽으로 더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게 돼야지만 우리가 제어가 되면서 로테이션이 되고 릴리스가 되고 그런 모양을 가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네.
그러니까 팔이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테이프가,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디에 힘을 주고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 테이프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정면에 내 테이프가 보이기 된, 보이고 있으니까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끌고 간다는 느낌보다는 이 테이프가 더 몸 앞으로 이렇게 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훨씬 더 임팩트를 맞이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뭐 그러면 끌고 가고 뭐 밀고 가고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단 여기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들고 임팩트를 맞이할 때 이 손목이 펴지지만 않으면 돼요.
음.
왜냐하면 임팩트를 할 때 손목을 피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펴지게 되면은 당연히 캐스팅이라는 동작, 그러면서 공의 힘을 전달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주의를 하시고요. 백스윙 들어서 하체가 움직여지면서 티, 이 테이프가 더 보, 보이려면 팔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 그 내 팔이 더 몸에 붙게 되고 그립 끝쪽은 내 몸 앞, 몸을 보면서 내려오고 클럽 헤드는 공 쪽으로 이렇게 더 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 몸의 힘들을 공 쪽에 전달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는 거예요.
쉬워지죠.
그러면서 더 파워풀하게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막연하게 삼각형 얘기는 이제 비기너 때부터 많이 듣잖아요. 초보 때부터.
맞아요. 네.
근데 그 삼각형을 구간별로 확실히 오늘 짚어주니까 삼각형을 어떻게 유지하고 언제까지 해야 되고 이걸 정확하게 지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은 되게 많이 들으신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어디가 삼각형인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 있었고.
그러니까 친구들 보면은 이러, 이렇게 뻣뻣하게 하는 친구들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야, 삼각형을 유지하라고 하잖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너 몰라?
어, 맞아요.
너 진짜 레슨 프로그램 하면서 모르니? 이러면서 삼각형, 근데 이렇게 뻣뻣하게 하는 친구들 되게 많이 봤어요.
아. 어, 맞아요.
근데 오히려 또 백스윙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 삼각형이 약간 유지되면서 손목의 힘으로 코킹을 만들어주고, 네, 그런 부분들이 지금은 정확하게 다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원하는 게 그런 거였어요.
네. 어.
정리가 잘 돼서 여러분들이 삼각형이 도대체 어떤 거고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유지가 되는 건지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어서 지금 레슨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장새별 아나운서가 이해가 된다는 거는 모든 분들이 이해가 된다는 거니까.
그렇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찌됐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할 때, 자, 임팩트 때 정면을 보게끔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laughs>
그러면 자, 지금 백, 지금 알려드렸듯이 이제 백스윙 쪽으로 갈 때는 오른팔보다는 왼쪽 팔을 좀 더 우리가 신경을 썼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임팩트까지 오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팔로우로 갈 거예요. 그럼 팔로우로 갈 때는 왼쪽보다는 오른쪽을 신경 쓰셔야 돼요. 네, 오른쪽을 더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오.
왜냐하면 우리가 스윙할 때 팔로우를 보게 되면 하체가 뒤쪽으로 빠지거나 또는 뭐 덤빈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또는 일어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서 오른쪽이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삼각형 자체가 또는 뭐 릴리스를 또 세게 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면 지금 삼각형이 없어요.
없어요.
자, 팔로우에서는 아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네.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맞아요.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자, 이렇게요. 이 부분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쵸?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들고 일로 와서 그대로 팔로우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존재를 해야 돼요.
음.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되는데 오른쪽이 강한 분들은 이렇게 존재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내 몸의 정면을 보면서 삼각형이 유지돼야 될 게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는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른쪽 어깨가 지금처럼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러면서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때 끌려오고 임팩트를 하고요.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오른쪽이 몸에 조금 더 붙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 테이프가 계속 붙어 있다라는 느낌이 나면 사실 이렇게 팔꿈치로 로테이션이 돼요. 네, 이렇게요.
아.
그러면서 테이프가 더 붙어 있고, 그러면 내 몸이 제어가 잘 되기 때문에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이 훨씬 많이 난다라는 거죠. 사실 아까처럼 오른쪽이 강하게 이렇게 가는 분들은요, 클럽 헤드가 던져지기보다는 내가 클럽을 잡고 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클럽 헤드가 던지지 못하고 잡고 가니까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더 떨어지고 내 몸의 힘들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라 몸에 더 붙어 있는 상태가 되고, 이 팔꿈치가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테이프가 보일 수 있게끔 조금만 더 유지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내 몸통에 계속 붙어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이 훨씬 잘 나요. 내가 이 상태에서 가져가는 느낌이 아니라 몸에 붙어서 클럽 헤드가 휙 지나간다라는 느낌이, 릴리스가 더 잘 되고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이 내 몸이 붙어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잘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을 좀 더 주의를 하셔야 돼요. 유의를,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뭐 물론 연속 동작으로 하게 되면은 사실 지켜지기보다는 좀 더 이렇게 휙 갈 수는 있겠지만 구간별로 연습을 할 때는 조금 더 테이프가 계속 붙어 있게끔 내 몸이랑 같이 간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지만 클럽 헤드가 훨씬 더 잘 던져주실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오른쪽 팔과 오른쪽 겨드랑이, 겨드랑이 붙이는 거를 잘 어, 생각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팔이 겨드랑이 붙어서 잘 된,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 회전이 됐을 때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던져지는 느낌이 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클럽 헤드가 회전이 되면서 로테이션이 되면서 릴리즈가 잘 되니까 페이스가 목표 방향으로 훨씬 더 잘 던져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어드레스, 테이크백, 테이크백, 어드레스, 테이크백, 그 다음에 백스윙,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업고, 자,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그 다음에 팔로우, 그쵸?
네. 네.
이런 식으로 요 구간에서는 삼각형을 계속해서 정면에 이 테이프가 보일 수 있게끔 노력을 하시면 삼각형을 유지하시면서 몸을 잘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